잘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두부랑 김치랑 이거 고기가 예술이다. 이거는 갈비랑 갈비 엄청 커. 이게 대박인데. 이거 발도 안 되는데. 아, 고등어 바싹 구워가지고 맛있게 구워주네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어쩌면 좋아. 야, 원래 군만두 별로 안 좋아하는데 군만두도 맛있네. 뜨겁네. 네. 아, 뜨거워.
우리 차 배고플 때 첫 번째 들어간 거 제일 맛있잖아.
아, 그치.
아, 우지 또 전투적으로 먹기 시작했어. 벌써 한 공기 다 먹었어?
두 공기?
그런 체진 상황이 있어.
응. 뒤집혀라.
한국에 왔을 때부터도 이거 한 거 같은데.
그치. 이건 돈까스? 어, 좋은데? 무말랭이 너무 맛있다. 이거 생선가스 이거 너무 맛있다. 새우랑.
먹방?
어.
<laughs> 나 지금 깜짝 놀랐다. 얘 약간 로봇 같아. <laughs> 뭔지 알지?
랍스터 샌드위치 이렇게 생겼어요.
약간 그런 건가?
대박이다.
근데 진짜 맛있다. 대박이야. 게 다리.
진짜 나 게 다리 하나만
가지고 살 많이 안 들어있고 그냥 약간 네, 묻혀가지고 이게 그냥 같이 나올 줄 알았는데 살도 너무 많고.
랍스터 살이요.
빠바바. 예. 우후. 큰일 났어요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걸. 자, 콜라 라면. 저희 매니저 형이 시켜줬어요. 자기가 시켜줬다고 꼭 얘기해달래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와, 어떡하면 좋니? 와, 살을 봐. 아, 예. 이건 뭐지? 이거 오징어인가? 양파링이구나. 오케이. 아, 제가 본의 아니게 갑자기 먹방을 하게 됐네요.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. 아, 스테이크 떼. 여러분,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. 여러분도 집에서 맛있는 거 드셔야 돼요. 와, 이 때깔 보시죠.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어. 아, 문자 보내줘야겠어, 매니저한테. 형, 사랑해. 너무 맛있어. 제가 좀 밥을 약간 전투적으로 먹는 경향이 있긴 한데 너 그렇게 이해해주세요. 제가 밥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